창원시 성산구 안민마을에 조성된 천선쓰레기매립장 또는 상수도 이전을 둘러싸고 지역 주민들 간 갈등이 야기되고 있습니다. 창원시가 1992년 천선쓰레기 매립장을 조성하면서 천선매립장 주변 주민들의 식수 공급을 위해 안민동 산 35-2번지에 지하수를 개발해 안민마을 주민들에게 식수를 공급해왔습니다. 이후 이 일대가 신축 아파트 예정 부지가 되자 상수도 시설 이전 문제가 야기되면서 여타의 주민들을 외면한 채 특정 단체에만 마을 발전 기금 또는 상수도 시설 이전비 등을 논의해왔다는 불만이 제기되어 왔습니다. 창원시 안민동 주민들로 구성된 안민친선발전위원회는 23일 오전 창원시청 정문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이 같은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이 단체는 창원시와 의회가 안민마을 상수도 시설 이전 또는 최근 5년간 천선매립장 공사 4개 건의 주민설명회 개최를 요구하였습니다.
서지선 문제, 장복산 지하수 난개발 문제, 천선 쓰레기 매립장 혜택 차별 문제, 대단위 아파트 건설 등 안민지역 현안들을 고민하면서 창원시 천선 쓰레기 매립장 주변 영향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들로 구성된 안민천선 발전위원회는 창원시와 안민동이 창원시 발전을 위해 서로 협력하고 그리고 안민마을 특정단체가 마을 상수도 시설 이전비로 몇억 원을 받기로 건설회사 창원뉴스테이와 협의하였다고 하는데 창원시 참여 없이 이렇게 처리되면 안민동 주민들은 지속적인 상수도 공급 불안 등으로 민원과 법적 분쟁이 발생할 것은 우들보다 뻔합니다.
이 밖에도 현재 창원시가 공사 중인 천선매립장 공사의 설계 변경에 의한 예산 증액 문제와 천선매립장 공사를 수십 년간 특정 업체가 독점하는 구조 등에 대해서 의혹을 제시하기도 하였습니다.
창원시가 의장님께 안민 주민들의 두 번째
이날 안민발전위원회는 기자회견에 앞서 창원시와 창원시의회에 창원시가 설치한 안민마을 상수도 시설 이전 및 최근 5년간 천선매립장 공사와 안민동 주민 설명회 개최를 요구하는 건의서를 제출하였습니다.
지금 7월 30일자 금요일 날 저희 요월태 의원님하고 그 대표들 5분 해가지고 그 천섬 입장에서 이 설명회를 했습니다.
예.
하고 그 현장에서 공사 현장 그것도 직접 참관도 하고 이 부분을 자기가 수긍하고 그래 했었거든요.
아, 그러십니까? 예. 음.
그래서 안민마을 특산체 뭐 도급업체 추측을 법적 근거 무시 인정한다. 이거는 지금 계약해 가지고 원 도급업체는 입찰로 하고 이제 그 하도급 주는 거는 당초에 우리가 이 매립장 조성할 때 이제 그 협약서에 그 하도급은 이제 그 마을에 있는 뭐 뭡니까 업체에 주게끔 그렇게 돼가 있거든요, 협약서.
음. 음. 습니다.
지금 현재
원래 이게 쓰레기 사업장은 1992년 조성이 되었습니다.
예.
그런데 그때 당시에 안민자연마을이 있었습니다.
이원태 의원 제가 좀 갔다 올게요. 음.
그때 안민마을, 자연마을 이 사람들이 창원시와 협의를 해가지고 되었었습니다.
음. 음.
그런데 그 사람들이 단체 해가지고 자기네들 마을 약관이 딱 정해져가지고 회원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예, 그래요. 기존에.
그래가지고 그 회원이 된 사람들에 의해 가지고 지급 대상이 된 것이고, 지금 안민천선발전위원회 같은 경우는 뭐냐 하면은 매립장 조성 후에
그 회원에 한해서만, 예. 음, 음. 음.
매립장이 있다는 것을 알고
음.
좀 뭡니까?
음.
아파트가 건설되었고 또 일반 주민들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음. 음.
그럼에도 기득권을 가진 안민자연마을회와 안민친선발전위원회 간의 견해 차이를 좁히고 조례 개정 등 합의를 도출하려 했지만 이해가 충돌돼 관철되지 못했다고 토로했습니다.
시설 이전 문제, 지하수 난개발 문제, 천선 쓰레기.
에코경남 오홍근 기자입니다.